안녕하세요. 우리 충녀 여러분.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다가왔습니다. 한 학기 동안 우리 충북여중에서 공부하고 배우며 부쩍 성장한 여러분의 모습이 대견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성장했다는 것은 고마움을 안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스스로의 노력 또한 많았겠지만 여러분의 곁에서 정성을 기울여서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과 또 함께 노력한 친구들의 도움도 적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미룰 것 없이 바로 지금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기 바랍니다. 잠깐 시간을 주겠습니다. 또 <clears throat> 옆에 친구들에게도 고맙다는 표현을 서로 해주기 바랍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면 부모님께도 반드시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드리길 바랍니다. 방학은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한 시간에 대한 보상이면서 동시에 재충전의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몸과 마음을 <clears throat> 쉬게 하면서 아울러 새로운 도전과 발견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 충녀 학생 모두 이번 여름방학을 통해서 자신의 목표를 가다듬고 새로운 다짐도 하고 또 계획을 세워서 실천도 하고 자신의 관심 분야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독서와 자기관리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관심 분야의 책을 읽고 자기 스스로 자기관리를 함으로써 여러분의 여름방학은 한층 만족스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기후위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도 방학식을 얼굴을 보고 대면으로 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 것도 예상하지 못한 정말 기록적인 폭우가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후변화, 아니 기후위기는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방학 동안 이러한 문제를 한층 깊이 있게 생각하고 자료도 좀 찾아보고 자신이 실천할 수 있는 소중한 혹은 작은 것일지라도 그 한 가지라도 실천함으로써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6주간의 여름방학 즐겁고 건강하게 또한 의미 있게 잘 보내고 개학하는 날 환하게 웃으면서 만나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충북여중 학생들 안녕하세요. 갑작스럽게 내린 많은 비로 인해 원격으로 방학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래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한 행사들 시상까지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 자리에서는 우수자 명단만 발표하고 2학기 개학 후 상장과 장학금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3학년도 1학기 교과 학년별 우수상입니다. 1학년 1반 허발레리아, 2학년 3반 송지유, 3학년 1반 박세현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과학 문자 캐릭터 그리기 대회 우수자입니다. 1학년 신현주, 유다현, 이예은, 김보영, 박소민, 이예원. 2학년 박서아, 강예진, 김도연, 김연호, 박소연, 이시우. 3학년 강다빈, 우희연, 박수진, 김다윤, 김혜주, 이현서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영어 book review contest 우수자입니다. 1학년 신현주, 정지우, 김은채, 허발레리아. 2학년 권도윤, 박채영, 김민서, 반지윤. 3학년 박의진, 박설아, 김민지, 이진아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학교 캐릭터 대전 우수자입니다. 1학년 김진아, 2학년 이효은, 박소연, 음서정, 3학년 김나연, 허서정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과학 독후감 대회 우수자입니다. 1학년 박정현, 신현주, 진예나, 김은채, 정지우, 김진아. 2학년 권도윤, 정단비, 반지윤, 민채원, 김도연, 장서영. 3학년 백사랑, 김윤지, 서유진, 허서정, 조하은, 박설아 학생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장학 증서 및 장학금을 받는 학생들입니다. 먼저 1학년 성적 우수자 장학금입니다. 1학년 1반 허발레리아, 1학년 1반 김은채, 1학년 1반 신현주, 1학년 2반 김서빈, 1학년 3반 진예나 학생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전학년 학급별로 선정된 인성장학금입니다. 1학년 박은수, 권이지, 김아비가일, 2학년 김지우, 김민서, 공예빈, 김도연, 3학년 전민경, 김예지, 강효승, 김서정 학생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원격 방학식으로 미처 챙겨가지 못했었던 개인 소지품은 날씨 좋은 날 개인적으로 챙겨가시면 됩니다. 학교는 언제나 개방되어 있지만 3층 성명 공사로 인해서 8월 2일부터 8월 7일까지는 학교 출입을 통제하니 8월 2일부터 7일까지만 피해서 개인 소지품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학 중 도서관은 무인 대출 공사로 인해서 개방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방학 중 여러분들이 물놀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텐데 특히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어른들이 조마조마하게 생각하는 위험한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닐 때 여러분들은 면허도 없고 나이도 해당되지 않는 거 아시죠? 전동 킥보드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분들께도 가끔 안부 전화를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담임 선생님께 안부 문자나 전화를 드려서 방학 중에 여러분들의 생활을 담임 선생님이 알 수 있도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후 출결 확인 또는 성적표 관련 방학 계획 안내는 담임 선생님께서 안내해 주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고 유익한 방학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